안녕하세요, underKG 닷컴 칠십입니다. 저희 갤럭시 노트 세븐 둘러보기는 잘 보셨는지요? 혹시라도 안 보셨으면 여기, 여기, 여기 어, 버튼 눌러서 보시면 되고, 그 이번에는 실제 출시돼서 판매될 기기를 가져왔죠. 갤럭시 노트 패키징은 이렇게 생겼죠. 패키징을 갖고 온 이상 개봉을 안 해볼 수가 없겠죠. 바로 재빠르게 들어가 보죠. 일단 전면엔 갤럭시 노트 세븐이라고 써있고 육십사 기가 기본이죠. 중국에 육 기가 램에 백이십팔 기가 storage가 들어간 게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아직 확실하진 않죠. 뭐 램 육 기가가 된다 안 된다, 뭐 안드로이드 에이피아이가 뭐 지원을 한다 안 한다 말이 많은데 뭐 여하튼 아직은 모르는 일이니까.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S펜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노트의 상징은 역시 S펜이고 blue coral 색깔이 적혀져 있죠. 색깔이 네 가지가 있어요. 실버, 골드, blue coral, 그리고 black onyx. 아, 그리고 뒤쪽에 보면 엘티이에이, 뭐 쓰리 밴드 씨에이, 캣 십이, 육십사 비트, 엑시노스 프로세서, 사 기가 램, 오 점 칠 인치 쿼드 에이치디, dual pixel, 십이 메가픽셀, 오 메가픽셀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밑에죠. 하드웨어적으로 크게 변한 건 없다고 보실 수도 있지만 홍채 인식 센서가 들어가고 아이피육십팔 방수 방진이 지원되고 무선 충전, 녹스, 육십사 기가 storage 등등이 있죠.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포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면 되죠. 이렇게 슉 열면 되고 요 안쪽에 진짜 포장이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어주면 갤럭시 노트 세븐 블루 코랄이 자리하고 있어요. 실제로 구매하시게 되면 아마 보호 플라스틱이, 보호 비닐이 조금 더 붙어 있겠지만, 자, 그리고 이 안쪽에는 각종 설명서가 들어있는 패킷이 있죠. 뭐 유심카드 빼는 핀도 있고, 뭐 삼성페이 뭐 같은 설명이 있겠죠. 삼성페이 간단 사용 설명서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것들이 있죠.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뭐 고전적인, 아이고 고전적인 이어폰이 들어가 있네요. 야, 요거 같은 경우에 색깔을 좀 맞춰줬으면 좋겠다고 예전부터 계속 말하는데 꾸준히 흰색을 넣어주고 있죠. 하긴 뭐 올림픽 스페셜 에디션에도 똑같이 흰색을 넣었는데 뭘 바라겠어요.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별 차이가 없어요. 이번에 그 엑시노스도 그렇지만 스냅드래곤 팔이공이 들어가면서 퀵차지 삼 점 영이 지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충전기의 출력은 구 볼트랑 오 볼트, 퀵차지 이 점 영 대와 별로 변화가 없네요. 이렇게 잠깐 옆에 두고, 제일 큰 변화는 케이블이죠. 일반적인 마이크로 유에스비 케이블이 아니고 유에스비 타입 C가 들어갔죠. 어, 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한 몇 년 전부터, 몇 년까지는 아니고 한 일 년 전부터 유에스비 타입 C를 갖다 썼었는데 삼성은 조금 이런 거 채택에 늦더라고요. 드디어 유에스비 타입 C가 들어가서 이렇게 반대로 끼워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유에스비 타입 A의 반대쪽이 있죠. 요거 양쪽으로 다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거는 한쪽만 되더라고요. 양쪽으로 다 되는 케이블 바로 가기? <laughs> 여하튼 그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어댑터가 하나 있는데 기존의 마이크로 유에스비 케이블 여유분이나 아, 뭐 오티지 어댑터 같은 거를 갖다 쓰시는 분들은 요걸 사용해서 유에스비 타입 C 마이크로 유에스비 변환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노트 처음부터 들어가 있던 이 노트 펜촉 빼는 거 도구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어댑터가 있죠. 오티지 어댑터 같은 경우는 갤럭시 에스 세븐이랑 에스 세븐 엣지에 들어갔었는데 노트 세븐에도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아까 말씀드린 케이블을 이용해서 뭐 키면은 스마트 스위치로 예전 기기에 자료를 옮긴다든지 아니면 그렇게 한번 하고 나서는 유에스비 메모리를 갖다가 폰에서 쓰는 등으로도 사용할 수 있겠죠. 먼저 지금 가져온 색깔은 블루 코랄이죠. 그래서 전면, 후면에 블루 코랄 색깔을 볼 수 있어요. 갤럭시 에스 식스부터 들어갔던 편광 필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각도에 따라서 색깔이 변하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갤럭시 노트 시리즈에서는 최초로 엣지가 들어가 있죠. 이쪽에 보시게 되면 좌우 엣지가 들어가 있죠. 곡률이 약간 변경이 됐어요. 갤럭시 에스 세븐 엣지와 비교해서도 곡률이 약간 변경이 있어요. 조금 덜 급격하게 상당히 완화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뒤쪽을 봐도 곡률이 약간 약간씩 변했어요. 이렇게 보면 조금 더 확실해지겠죠. 아, 갤럭시 에스 세븐이 에스 세븐과 에스 세븐 엣지로 두 가지로 나온 거에 비해서 이 친구는 엣지밖에 없어요. 사실 엣지 치고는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굉장히 착 달라붙는다는 느낌이 나요. 근데 엣지보다 플랫을 많이 원하시는 분은 물론 펜으로 메모를 할 때 엣지가 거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겠지만 엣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필름을 붙이기 어려워서 더 플랫을 찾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럴 때를 위해서 오하이 필름이 있죠. <laughs> 그 오하이 필름, 잘 붙는 오하이 필름은 여기서 구매하실 수 있다는 거. 이 정도면 자연스러웠죠? 자연스러운 진행이었어요. 자, <laughs> 자화자찬은 그만하고 어, 전후면은 블루 코랄이지만 측면에는 골드가 들어가 있죠. 이 골드 색상인데, 자, 저번에 둘러보기 하고서는 한 수 배웠는데 이게 원래 패션 쪽에서는 유명한 색깔이라고, 자연에서 색을 따와서 이 하늘의 파란색과 뭐 자연의 갈색 이런 거는 상당히 그 뭐 이탈리아어로 뭐 있더라, 뭐, 뭐 있었는데 잊어버렸어요. <laughs> 그 기억력이 나빠서. 그런데 이게 상당히 유명한 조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은색이 조금 더 마음에 들 텐데 뭐 제가 패알못이어가지고 패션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려니 합시다. 일단 재빠르게 세팅을 한번 해보죠. 자, 그리고 설정 중간에 우리 모두가 기대했던 정부 삼 점 영 앱이 있군요. 서비스 알림이 안전신문고. 그래요. 이런 건 깔끔하게 선택을 해제하도록 합시다. 종료. 아이고, 다운로드 나중에 받읍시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터치위즈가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데 갤럭시 노트 파이브 베타 펌웨어를 써보신 분들은 아마 익숙하실 거예요. 전반적으로 완전히 개편이 됐고 흰색 톤으로 바뀌었죠. 삼성이 아몰레드에 대한 자신감을 나타낸 것 같아요. 왜냐면 흰색은 그 픽셀을 갖다 셀들을 모두 다 켜야 되기 때문에 소모율이 제일 높고 빨리 타게 돼 있는데 삼성이 요거를 한다는 거는 우리도 아몰레드 오래 간다는 거겠죠. 그리고 하드웨어적으로는 사실 별로 다른 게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갤럭시 세븐이나 세븐 엣지와 동일한 프로세서와 동일한 램이 들어가 있고 뭐 육 기가가 아니라서 실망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고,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모듈이 탑재가 되어 있죠. 물론 동일한 모듈이 들어가 있다고 동일한 화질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후처리는 항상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하드웨어적으로 제일 큰 차이는 뭐 노트 파이브에 비해서라기보다는 갤럭시 세븐 엣지에 비해서는 홍채 인식이 추가가 됐죠. 이 친구가 홍채 인식 카메라인데 뭐 꼭 밝은 데서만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이, 이게 아마 적외선으로 인식을 할 거기 때문에 어두운 데서 하셔도 되고, 그거는 뭐 제가 리뷰에서 나중에 좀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쪽에 보안 쪽에 가면은 홍채 인식이 있어요. 그러면서 홍채 인식 미리 보기 화면에서 좀 덜 민망하게 이런 식으로 그림도 들어가 있더군요. 이렇게 하면은 나 대신에 내 얼굴이 커다랗게 뜨는 대신에 뭐 상대적으로 귀여운 동물들이라든지 이런 웃음, 우스운 것까지는 그렇고 좀 재밌는 미리 보기 화면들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삼성 패스 기능이 있어서 홍채 인식이나 지문 인식으로 자, 아이디나 비밀번호 저장하는 기능도 들어가 있고, 무엇보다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여기 해상도 조절 기능이 있어서 배터리에서 에이치디나 풀에이치디로 사용자 설정에서 해상도를 조절해서 요거 배터리를 절약할 수 있다는 거죠. 사실 큐에이치디 같은 경우에는 화면에 대놓고 보고 있는 브이알이 아니라면 배터리, 아, 저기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기 때문에 어, 해상도를 저는 항상 조금 더 낮은 게 낫지 않나. 물론 브이알의 중요성을 무시한 건 아니지만 생각을 했지만 삼성이 이번에 드디어 넣었죠. 생각보다 눈에 조금 많이 띄긴 해요. 왜냐면 이게 픽셀 매칭이 되는 해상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사분의 일로 줄인다든지 딱 팔분의 일로 줄인다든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퍼져 보이는 느낌은 있지만 배터리 절약 측면에서 분명히 도움이 되겠죠. 다시 원상 복구합시다. 이렇게 사용 가능 시간이 쭉쭉 줄어들고, 또 하나의 소프트웨어적으로 변경된 점은 Always on Display가 갤럭시 에스 세븐이랑 세븐 엣지 때부터 들어갔었죠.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꺼져 있을 때 서드 파티 앱들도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사실 갤럭시 에스 세븐이나 엣지에서 그게 제일 황당했던 게 전화나 메시지 같은 기본적인 것만 되고 서드 파티 앱 아이콘이 안 뜬다는 건데, 지 파이브는 그래서 그 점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노트 세븐은 이렇게 서드 파티 아이콘이 표시가 되죠. 뭐 소프트웨어적으로 다 들어가 있던 이렇게 두 번 해가지고 카메라를 재빠르게 킨다든지 하는 기능들도 다 들어가 있고, 갤럭시 에스 세븐이나 세븐 엣지에 들어가 있던 게임 런처나 게임 도구 같은 경우에도 다 들어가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활성화를, 아이고, 여기서 활성화를 해주시면 되죠. 유용한 기능에 S펜 조작이나 한손 모드, 그리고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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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렇게 해서 게임 녹화라든지 게임을 최적화한다든지 배터리를 아끼기 위해서 그런 기능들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죠. 이런 소프트웨어적으로 된 거는 뭐 기존의 갤럭시 에스 세븐이나 에스 세븐 엣지에도 넣어주면 좋겠지만 그게 될지 안 될지는 저도 모르겠군요. 그런 건 삼성에 물어보세요. 저 말고. <laughs> 자, 이렇게 간단하게 봤는데, 어, 갤럭시 노트 세븐이 노트 파이브를 저희가 진행을 못했는데, 어, 노트 파이브에 비해서도 그립감이, 노트 파이브도 노트 포에 비해서 그립감이 엄청나게 개선이 됐잖아요. 근데 노트 세븐은 더더욱 그렇네요. 거기다가 S펜을 이렇게 딱 빼면은 여기 기존에 있었던 기능과 함께 번역기가 추가됐다든지 돋보기가 추가됐다든지 하는 기능들은 물론이고, 여기 엣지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슉슉 문지르면은 엣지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표시가 돼요. 여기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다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완전 약간 선물 세트 같은 느낌인데 실제로 써보면 어떨지. 엑시노스 사 기가 램 이 친구, 물론 저는 디자인이 제일 마음에 들지만 유에스비 타입 C도 들어가 있고 이어폰 잭도 밑에 있고, 전 밑에 있는 게 좋거든요. 이런 것들 마음에 드는데 실제로는 어떨지 제가 써봐야 알겠죠. 갤럭시 노트 세븐 이었고요. 리뷰는 아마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써봐야 되고, 플래그십일수록 다뤄야 되는 기능이 많으니까 제가 생각할 것도 많고 좀 복잡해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죠. 삼성의 신형 플래그십 육 기가가 안 나온다면. <laughs> 자, 신형 플래그십 갤럭시 노트 세븐이었습니다.
저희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 플러스에서 만나 뵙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죠. 끝!